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억입니다. 갑자기 저를 이렇게 기존에 아셨던 분들은 도대체 저 사람은 뭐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뭐 기존에 저를 모르셨던 분들은 정말로 저 인간은 뭐 하는 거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바로 저와 카일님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카일입니다. 아까 기억이가 말한 대로 저와 기억이 이렇게 둘이 채널을 꾸려나가려고 하는데요. 그 두 명의 영상 꿈나무, 그 영상 잡초들의 리얼 예능 다큐 채널 이름하여 KK.
네, 바로 저의 이 십병 대보탕을 먹은 것 같은 병맛 넘치는 영상과 더불어서 뭐 이렇게 채널을 꾸려나갈 수 있는 스펙타클한 영상도 준비해놨습니다.
저 나름대로의 이렇게 중이간지뽕이 뽕뽕뽕뽕 가미된 코스프레와 액션을 섞은 줄여서 코션의 장르가 무엇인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시범 조교를 초빙하여 보겠습니다.
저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짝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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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짝. 네, 대략 이렇게 왠지 유치뽕착하지만 멋쩍 같은 느낌으로 찍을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좋아하셨던 캐릭터나 만화나 게임이나 영화나 그런 캐릭터들 있잖아요. 그 액션이나 매력들을 서로 각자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기억이와 저 두 사람이 딱 어우러져서 만들어지는 채널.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셨다면은 조금은 기대가 되지 않으실까 합니다. 아니 말고.
네, 저희 채널은요, 매주 수금일, 돈 때려오는 수금일 같은 거, 그렇게 저녁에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 2주에 한 번씩 수요일마다 저희들이 기획된 영상이 올라오고요. 나머지 요일에는 저희들이 영상을 만들면서 어떤 영감을 받는지 막 뭐 영상 만들면서 막 머리 쥐어짜고 막 그런 것들에 대한 리액션을 보여드리면서 뭐 영상에 맞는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서 꾸준히 업로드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영상 잔디들의 활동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KK였습니다.
KK였습니다. 와!
보이긴 해요?
보이긴 해. 노이즈가 매우 많이 꼈지만.
봐봐. 아, 보이네.
보인다니까. 왜 못 믿어?
근데 우리 KK 멘트 빨리 쳐야 돼요. 그거 싱크가 안 맞을 것 같아.
그치, 아까
내가 편집하는데.
그럼 다시 한꺼번에 해볼게.
네, 지금까지 저희들은 KK였습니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지금까지 저희들은 KK였습니다.
KK였습니다.